이쁘다.
이제 저기 다음에 여기 올 때는 절대 갈 생각 하지 말아라.
아, 타이스처럼 널널하니 엄청 좋다, 야.
음. 어, 널널이야 그게 커도 입혀.
옷을 겁나 그게 정원이 옷을 튼실하게
좋다.
응?
오래
잘
응?
잘 골라줬네.
골라줬네.
아이고, 아이고, 딱 맞췄다.
아이고, 이제 엎드려서 일어나라고? <laughs>
아,
나 팔 좀 이렇게 따뜻하게 해야지.
아이고, 이쁘네. 아따!
아따, 아따.
아따, 아따, 이쁘다. 진짜 이쁘다. 어메, 어메, 어메.
아유,
오, 오, 진짜 이쁘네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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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어이구. 이야, 진짜 이쁘다, 야. 어메.
벌써 쫄티에 유력이 나오는구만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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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
아이고 이쁘다.
쫄바지.
아, 아이고.
어메.
아이고,
어.
오, 아, 진짜 이쁘네.
아유,
모자까지 씌워 씌워갖고
이거 만질라고, 찌찌한데, 이거 만질라고.
아유.
와, 진짜 이쁘다.
완전 잘 찍어요.
어메.
안 쳐놓고 찍어야지.
모자, 모자는 순간 포착해야 돼.
아유, 아유, 자꾸 잡아당겨서 그거 안 쓰겠다.
잠깐. 기저귀 잠깐 정리 좀 하고.
아니야, 제 할아버지랑 엄마랑 안고 있으면 어 묶어놓으면 편해.
어디 갈 때 이제 묶어놓으면 쓰지.
처음에만 안 쓰려고.
그지?
예.
음, 어, 이쁘다.
아니 사진 찍어놨더라고 생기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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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응, 저거 할아버지 질러.
아, 이쁘다. <laughs>
엄마, 엄마.
어우
에이,
모자 좀 모자 좀
센스다.
땄다.
아이, 왜 그런다니?
모자 좀 써봐.
아이고.
아이고.
벌써, 어머, 벌써.
<laughs> 아, 어, 진짜 이쁘다.
예, 이제,
생기가 있어 보이네.
오, 오.
안 쓸라고, 안 쓸라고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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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라. 안 쓸라고.
야, 모자 엄청 귀엽다.
아따, 아따, 뭐, 아따, 왜 그러지, 마, 진짜.
모자 씌운다고 난리.
음.
그러면 돼.
아,
아이고.
아이고, 저 벗기도 잘하네.
아이고.
벗기도 잘해 이것이.
왜 그러냐, 이거?
왜, 왜냐면 그 목욕시킬 때 요새는 앉아갖고 이런 모자를 씌우잖아.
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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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러니까 그게 마음에 안 든 거야. 애기들이 이런 데가 쫄리고
어.
아,
그러니까 아예 막
이게 꼭, 응.
근데 옷 진짜 잘 어울려.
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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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
습관이
좋다, 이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쁘네.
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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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
엄마 할머니가 재밌게 해준 게 좋아.
에, 이쁘네.
아이고, 얼른, 아이고.
아, 이쁘네.
저 웃네, 웃어, 웃어.
이쁘도네.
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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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
어, 잘 어울린다.
어, 이쁜 짓도네.
올라 올라 올라.
어.
아, 이쁘네.
아이고 이뻐.
설이야. 예.
아이고 화사하네.
아이고 아이고. 어, 어, 입에다 또 넣어.
설이야, 봐봐, 여기.
아이고 이뻐.
어이구.
다음 거보다는 뭐라도 안 쓰고 먹어보라.
어, 너는 그냥 똥 싸서 좋고.
아이고.
아유, 아유, 아, 저
응?
아이고,
뺏긴다.
응?
아이고, 아이고.
아유,
재밌네, 재밌어.
아이고, 네가 써야지, 그런 게.
아이고, 귀여워, 귀여워.
네가 써야지. 아이, 배신도 잘하네.
야, 이거 니 잘못하면 니 동생한테 뺏겨. 니 그렇게 안 쓰면.
맞아, 동생한테 뺏기면 어떡해.
니 동생한테 니 이렇게 해갖고 한 번이라도 써봐야 될 거 아니여? 이렇게.
아이고.
니가 안 해도 밑에 받칠놈 세브라 쓴 게 니 마음대로 해라. 니 마음대로.
나중에 후회하지 마라니.
응, 니 후회하지 마라.
아이고.
어, 그래 한번 써봐라 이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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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랬어.
이제 써봐라.
이렇게 써, 이렇게.
어, 할머니도 써봤으니까 증조 할머니가 써봤으니까 니도 한번 써봐.
어, 이제 내가, 내가. <laughs> 아유, 필요 썼냐, 필요 썼냐.
이제 한번 써볼 거야. <laughs>
있나? 내가 쓸 때 할머니가 써.
봐봐.
옷이 널널하니 좋아 보여.
어, 세상 좋다.
할미 갔어, 할미가, 할미가.
한번 썼다, 할머니 썼다. 봐봐. <laughs>
얼라.
참.
야, 할머니 쓴다. 할머니가 쓴다. 뭐.
할머니 써버렸다. 니가 안 쓴 게.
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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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
<laughs>
까꿍, 까꿍, 까꿍. 까꿍, 까꿍. 어머, 어머, 어머. 안 넘어가려고 막.